피고소인이 변경된 경우 이를 어떻게 소명할 수 있나요? 피고소인 변동은 수사와 재판 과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므로 변경 사실을 명확히 입증하는 것이 필요하며 이를 위해 고소장 원본, 변경 통지서, 관련 서류 및 증거자료를 확보해야 합니다. 피고소인 변경 시에는 변경 사유와 시기, 관련 법률 규정을 검토하여 정당한 변경임을 증명해야 하며 잘못된 피고소인 기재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신속하게 수사기관에 변경 사실을 알리고 정정 요청을 해야 합니다. 변호사와 함께 철저한 법률 검토와 서류 준비를 통해 변경된 피고소인의 신분을 공식적으로 확인받아야 하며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 혼란을 방지할 수 있도록 절차를 꼼꼼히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피고소인 변경으로 인한 법적 책임 소재와 방어권 행사에 차질이 없도록 대응 방안을 마련해야 하며 변경 사실에 대한 적절한 소명이 없으면 불리한 판결이나 수사 지연이 발생할 수 있으니 신중히 대처해야 합니다. 피고소인 변동 소명은 정확한 사실 확인과 법적 절차 준수를 통해 이루어져야 하며 이를 통해 공정한 수사와 재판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